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5분이면 뚝딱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밑반찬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구운 아구채에 버터만 들어가면 입에 짝짝 붙는 밥도둑이 되봅니다. 그럼 구운 아구채 볶음 똑소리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구운 아구채 180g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손으로 찢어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찢으면 됩니다. 그리고 찢다 보면은 새카만 부위가 있어요. 지느러미. 이거는 질기거든요. 이거는 사용하지 말고 버려주세요. 이거 잘만 볶아 놓으면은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질긴 것은 뻣뻣하니까요, 버려주세요. 먼저 미림 한 스푼 합니다. 이제 미림하고 참기름으로 이제 밑간을 해줘야 되거든요. 참기름 한 스푼 싹 두른 다음에 미림하고 참기름을 이렇게 밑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미림은 이제 비린내를 제거하고요, 참기름은 고소함을 더 극대화 시켜주거든요. 이렇게 밑간을 해서 잠시 두겠습니다. 먼저 가스불 켜고 팬 가열부터 해놓고요. 팬이 어느 정도 가열되면은 버터 한 조각 10g입니다. 버터를 이제 녹여주세요. 버터가 들어가면 이제 고소해 불죠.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버터가 다 녹으면은 고추장 가득 한 스푼 사용합니다. 여기다가 물 5스푼 사용합니다. 고추장을 천천히 버터랑 물 해서 이제 천천히 끓여주세요. 불을 약불로 해놓고 고추장이 다 풀어졌으면요, 여기다가 다진 마늘 반 스푼만 넣습니다. 같이 볶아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요, 물엿 2스푼 사용합니다. 물엿 넣고 이제 약불로 천천히 볶아주세요. 여기에 이제 설탕은 안 넣고 물엿만 사용하면 됩니다. 왜냐면 아구채가 달짝지근하거든요. 물엿만 넣고 윤기만 주면 됩니다. 약불로 이렇게 30초만 볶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맛이 업되는 거죠. 이렇게 30초가 지났으면은 불을 완전히 약불로 해주세요. 아구채 밑간한 걸 바로 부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섞어주기만 섞어주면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완전히 간단해 불죠? 이렇게 어느 정도 섞어졌을 때 통깨 한 스푼 정도 툭툭 뿌려줍니다. 살짝만 볶아주면 됩니다. 이것이 이제 바로 밥도둑 밑반찬 아구채 볶음 아닙니까? 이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끕니다. 맛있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비주얼 완전히 죽여주죠? 그러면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맛있는 구운 아구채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고소하고 달달하니 밑반찬으로 최고 아닙니까? 아구채가 보이면은 무조건 구입하셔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너무 맛있어 갖고 젓가락이 춤을 춰볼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